사람 사물의 인과관계 특징. 인과관계는 종종 온다, 발생한다라는 거지. 특징적인 그룹이나 집단에 있어서. 자, 인과관계에 관한 얘기지. 인과관계는 특정 집단에서 발생한다가 첫 번째 문장이었고, 예를 들어서 자, 생각하는 데 있어서 두 명의 사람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나는 알아차릴지도 몰라. that 문장을. 이게 당구공이거든. 당구공 한 쌍과 대조적으로 이렇게 사물을 말을 하는 거야. 사물과 달리 당구공 한 쌍과 대조적으로 사람은 종종 인과적으로 행동한다. 여기 인과관계 발생한다고 그랬잖아. 1번 맞아. 그래서 인과적으로 행동한다. 서로서로 멀리서. 자, 사람, 사물과 달리 멀리 있어도 인과적으로 작용한다. 행동한다. 사람에 대한 말은, 근데 몇 발자국 떨어져 있는 사람에 대한 말은 발생시킬 수 있다. 야기할 수 있다. 그 사람이 움직이도록 빨리 뒤쪽으로. 누가 여기서 말해. 야, 조심해. 못 떨어진다. 뒤로 가. 하면은 그 사람 뒤로 물러나. 근데 이거는 시간 격차가 있다. 아직 안 나왔지만 미리 적어놓은 거야. 그 다음에 인과관계는, 인과관계, 원인과 결과 관계잖아. 인과관계는 사람에 대한 인과관계는 가지고 있다. 더 긴 시간 격차를. 뭐보다? 공보다, 사물보다. 하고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은 움직이지 않아. 즉시 움직이지 않아. 무슨 말이야? 시간 걸린다라는 거잖아. 그래서 이거 맞지? 내가 말한 후에 즉시 움직이는 거 아니야. 누가 말하면은 말하는 동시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 초라도 좀 있다가 듣고 나서 움직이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격차가 있다 적어놓은 거야. 자, 뭐와 달리? 어떤 경우와 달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한 공이 발사한다. 다른 거를 움직이게 한다 해도 되고 의역해도 되고, 발사시킨다. 당구공 있으면은 부딪힘과 한 공이 부딪힘과 동시에 움직이잖아. 그지? 그래서 사물은 동시에, 사람은 좀 약간 시간이 걸린다. 그래서 어떤 경우와 다르게 한 공이 다른 공을 친 그런 경우와 달리. 그래서 사람의 인과관계는 공보다 시간 격차가 있다. 사람은 즉시 안 움직여. 공과 다르게 공은 즉시 움직여. 이 말이고, 자, 주목할 만한 시간 격차가 있다. 큰 상당한 시간 격차가 있다. 이렇게 해도 되고, 사람들은 움직인다. 혼자서 움직여. 근데 뭐 없이, 필요한 거 없이, 어떠한 외부의 힘 필요 없이. 사람 혼자 움직여. 외부 힘 없어. 요거 3번이었지. 근데 단순한 공들은 자발적으로 혼자 움직이지 않아. 혼자 움직이지 않아. 그럼 사람은 혼자 움직이겠지? 외부의 힘 없이. 그렇지.
혼자 움직이는 건 뭐야? 혼자 움직이는 건 내부의 힘이잖아, 그지? 그리고 맞고. 그 다음에 사람 혼자 움직인다. 외부 힘 없이. 사물은 혼자 안 움직여. 그리고 스스로 발생시키는 움직임. 사람의 움직임은 사람 혼자 움직인다고 그랬으니까 이거 사람 움직임이지. 사람 움직임은 전달한다. 강한 인상을. 동격이야. 내부에 그 움직이는 사람 내부에 무언가가 야기하고 있는 중이다. 야기하고 있는 중인 움직임을 그런 인상을 전달한다. 그러니까 사람의 움직임은 안쪽에서 외부가 아니라 안쪽에서 무언가가 움직임을 유발하는 거다. 지 혼자 스스로 의지적으로 공처럼 외부가 딱 쳐가지고 이것처럼 공처럼 외부의 힘이 발생시켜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. 자, 그 다음에 사람은 움직일 수 있다. 불규칙적인 방식으로 달리면서 이리저리 움직이면서. 자, 사람은 아까 시간이 걸려, 그지? 혼자 움직여? 요번에 또 불규칙이야, 그지? 불규칙. 그 다음에 공은 움직인다. 부드럽게 예측 가능한, 요거 4번이었자. 사람 불규칙이니까 공 예측 가능한 거 맞지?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. 뭐 하지 않으면 다른 무언가가 개입하지 않으면. 그러니까 사물 규칙적이다. 사람은 움직임 불규칙적이다. 맞고. 그 다음에 사람은 상호작용한다. 일정치 않게 랜덤으로. 공은 그렇지 않다. 사람 불규칙이다. 사물 규칙적이다. 지금 사람이랑 사물이랑 계속 대조하고 있지. 그 특징을 잘 알아두고. 뭐가 있냐면은 이제 앞뒤로 움직이는 리듬이 있다. 많은 인간의 사회적 상호작용에 뭐뭐이든 아니든 그 상호작용들이 대화든 조용한 인사든 아니면 되게 열렬하게 추적하는 거지. 뒤쫓는 거든. 그리고 여기 is가 뭐야? 여기 are 써도 돼. 중요한 건 아니야. 우리 요구, 주장, 제안, 명령에서 동사 원형 쓰잖아. 그건 중요하잖아. 이거는 이제 가정법 도치처럼 거기에서 나온 건데 그냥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다. 그 정도 말고 넘어가고 are 써도 된다. 이거 왜 이렇게 썼지? 라고 할 때 그냥 가정법에서 나온 거다. 가정법 도치 뭐 그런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돼. 이거 분사구문이지. 주절의 주어가 뭐야? 요거지? 관계지? 합쳐지면, 다 합치면, 종합해보면 이거지? 종합해보면 몇몇의 상호작용하는 원인 관계들은, 그러니까 인과관계들은 구별짓는다. Distinguish A from B. A랑 B랑 구별짓다. 사람의 움직임이랑 간단한 고체의 움직임, 사물이지? 여기서 motions S 붙었잖아? 그러니까 that 오면 안 되겠지? 그래서 몇몇의 뭐야, 지금 상호작용하는 인과관계들은 구별짓는다. 사람의 움직임과 사물의 움직임을 구별짓는다. 그래서 인과관계, 사람과 사물을 구별짓는다. 이게 주제문이지 뭐. 그래서 사람, 사물의 인과관계 특징에 관한 글이었다.